여기서 이제 이렇게 통신이 되면서 여기 있는 목적지로 영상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카메라하고 얘하고는 지금 이거 유선이네? 그때
여기는 유선이에요.
아, 그럼 얘를 이렇게
다 네, 이동하게 되면 얘는
응.
가방에 뭐 넣던지 해서.
갖고, 예.
그걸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 이게 1층에 내려갔을 때도 나오는지 옥상에 갔을 때도 나오는지 그거를.
네. 네.
네. 그냥 전화기, 스마트폰이랑 똑같은 거라서 전화기 터지면 잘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노트북을 이용해서 세팅을 한 건 이 장비가 어디에 이 영상 소스를 보낼지만 설정을 하면 되는 거고요.
네.
이제 노트북을 닫으면 얘가 자동으로 설정된 목적지로 영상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노트북이 이제 없어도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설정하신 그 유튜브 채널로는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오늘 테스트의 목적이
테스트를, 네.
저번에 하려고 했던 거는 이 영상이 유튜브로 바로 쏘는 게 말고 이 PC로 받는 거를
우리 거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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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인을 하는 거잖아요, 저희가.
네. 그래서 지금 우선 기본적인 것만 좀 세팅을 한번
네. 네네네네.
아, 그러면은 만약에 스위처를 안 쓰게 되면 그냥 그 생중계는 여기서도 그냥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보여드렸고, 네.
지난번에 이거 말고 뭐지 더 큰 거 그게 있어야 된다 그랬었는데 아닌가?
네.
아니,
반대인가?
어쨌든 유튜브로 바로 가능한 거예요.
응, 응. 근데 만약에 저희가 이제 카메라를 여러 대 쓴다.
네.
이걸 여러 대 가지고서 그렇게 하면은 그것도 가능한 건가요?
네. 아, 이 장비를 여러 대 사용하고 이거를
네. 네네. 카메라 세 대를
한 곳에 보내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아웃풋이 유튜브로 바로 올라갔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게 저희 스위처 장비인데 저기다가 얘가 저쪽으로 쏴서 저기도 아까 R 뭐라고 하셨나요?
네. 네. RTMP.
네, RTMP 그렇게 해서 저희 이제 유튜브도 있고 저희 내부 망도 있거든요.
네. 네.
그 주소를 쏘면 그러면 저기서 저게 이제 스위처 기능을 하니까 그럼 저쪽으로 소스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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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번 지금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이거 가방 있으세요?
네.
혹시?
네, 가방 있습니다.
야외 나가서 이게 되는지도.
네. 네. 오늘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볼까요?
예. 만약에 저희가 예산을 확보를 하려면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해야 되는데 샀는데 안 되면 또 문제니까.
네. 네. 네.
네트워크 확보가 안 됐어요?
네, 아직 확보 안 됐습니다.
아직이라는 게.
아직 그 네트워크 팀에 연락을 드렸고, 그래서 공인 IP는 안 된다는 응답까지 우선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후에 그래서 공인 IP 안 되고 인터넷 되는 회선 확인 여부.
그건 아직 확인 못했습니다.
자, 정리를 해요.
네,
지금 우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
네,
얘는 진짜 일부잖아요.
네,
지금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800 장비로 멀티로 받는 거, 얘로도 받았지만 지금 솔로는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동시에 받는 게 불가능하단 말이지.
네, 네,
그래서 일단 수신기 세팅이 돼서 800으로 multicam을 받을 수 있는 것도 같이 보여드려야지 이 전체적인 그림이 가늠이 잡히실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송수신기 세팅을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아요.
아,
저 PC 워크스테이션 가지고 온 것도 그 목적인 건데, 그걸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러면
그 인터넷 망이 안 되는 건 아직 그 직원이 그 10시 출근이라고 들었거든? 걔가 안 나와서 그런 거야?
아니, 직접 연락하신다고 해가지고 제 연락처를
네, 아까 연락은 됐었었고요.
음,
근데 지금 중구청에서 이제 공인 IP는 별도로 이제 준비해 줄 수는 없다고 말씀을 하셔서 지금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 상황입니다.
예. 아, 공인 IP가 뭐예요? 그냥 저희가 이게 내부 구청에서 쓰는 그 이게 외부랑 차단된 그 행정망 말고 그냥 인터넷 선을 꼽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걸 공인 IP라고 말씀하신.
네. 근데 그게 지금
아니에요. 그게 공인 IP는 아니고요.
예.
저희가 쓸 수 있는 인터넷이 되는 회선, 인트라넷 내부망 말고요.
네네네.
외부에서 외부망에 접속할 수 있는 회선이긴 한데 좀 종류가 있습니다.
그게 그래서 네. 아, 아.
이제 익히 알고 있는, 이제 저희 일반인들이 알고 있는 인터넷 회선이라고 하면 인터넷만 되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 그게 아니라 저희 같은 장비는 좀 특수 장비라 인터넷 안에서도 어떤 포트, 어떤 그 구멍을 쓸지가 나뉘어요.
아, 네네. 네네네. 네네.
일반 인터넷은 그 중에 제일 큰 그 라인을 쓰는 거고요.
네네.
그래서 뭐 그냥 WWW 이런 망에 접속할 수 있는 건데, 저희 같은 장비들은 그런 그 카테고리가 어디는 막혀 있고 어디는 열려 있고 지정된 게 아니고 다 통째로 열려 있어야 쓸 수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 아, 네네.
그게 공인 IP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럼 만약에, 예, 그러면 만약에 저희가 바깥에 어디 뭐 저기 DDP 앞에서 뭘 야외에서 뭘 한다 그러면
깡통 IP라고 부르는. 네, 네,
네,
저 인터넷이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바깥에서 나가서 생중계를 할 때 뭐 KT나 이런 데 전화해가지고 하루 여기서 쓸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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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디서 그 사람들이 선을 따다가 연결해 주는데 그걸로는 어?
맞아요. 네. 그게 공인 IP입니다. 그게 보통 통신사에서 원선을 끌어다 주면 대부분 거의 뭐 100에 99는 공인 IP가 맞습니다.
네.
통신사 원선이기 때문에.
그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래서 아까 전에 외부망이 맞으신데 그게 저희가 요청한 통신사 원선이거나 아니면은 그 포트가 열려 있는 개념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상담을 할 수 있으면 네.
예. 예. 네. 저 근데 예, 저 한번 담당자
네. 같이 갈까요? 앞만 보고 가시는구나. <laughs> 네.
어디가 외부망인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인터넷선은 좀 어디를 쓸까요?
그거 전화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쓰게 되는지.
그 외부 인터넷망이 아마 다 따로 있을 거예요.
아, 네. 네.
저도 왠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깥에서 뭐 생중계할 수 있는 장비 지금 그 장비 업체 분들이 오셨는데
네네.
말씀 좀 해보시죠.
네네. 저 여쭤보고 싶은 게 인터넷 선을 저희가 필요로 하는데 그 인터넷 선이 어떻게 공급되는, 어디서 어떻게 공급되는 회선인지, 네, 어떤 종류의 인터넷 선인지 확인이 필요하거든요.
네. 인터넷선이요? 어떤 종류의 인터넷선이요?
네네.
아,
그러니까 뭐 KT나 LG나 이런 통신사에서 요청해서 직접 받는 회선인지 아니면 그 회선이 이 건물에 전산 시스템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거기 들어와서 거기서 뭔가 차단되고 그 이후에 공급된 회선인지.
근데 여기 전산교육장은 뭐 차단되는 게 없지 않아요?
아, 그래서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돼. 저도 8월 1일자로 와가지고 이거 관련돼가지고 좀
아,
아, 그러시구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혹시 통신사 이렇게 연결을 하시는데 연락하시는 데 있으면은 바로 통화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에 인터넷 제공해 주시는 쪽.
따로 아마 정보통신팀에서 하고 계시는 것 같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기 중은 일단 인터넷 선이라고 예측하시는 선 아무거나 주시면, 아무거나기보다는 그 선 주시면 저희 꼽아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네, 네. 저희도 여기서 평소에 생중계를 한 게 아니어가지고 한번 네, 찾아보긴 해야 돼서
네네네. 그러시죠. 네.
그 각 PC로 뭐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여기 꽂는 게 있지 않나요?
바닥에 놓지 말고 위에 올리죠.
네.
여기다 올리니까 위에 올리죠.
선이 근데
네, 알겠습니다.
이거를 밑에서 뽑아서 다 뽑아야 되는데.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거 가져왔어요, 이거를?
아니요, 여기서 가져오셨어요.
아, 네. 아, 우리 게 아니구나.
아니면 그 통신팀 우리 그 컴퓨터 고장나는 그 누구야?
네,
광효주.
어, 강효진한테 전화해봐. 여기 전산교육장 인터넷 아니 그 팀에 누군가가 있으니까.
광효진님이 알.
아니면 그 저한테 연락을 좀 주셨던 그 주무관님이 가장 좀 잘 아실 것 같은데 혹시
네네, 네.
그 누구 전화번호였어 여기?
그분.
방금 왔던 그 직원 아니야?
아니요, 아니에요.
서버 전원 넣고 모니터 꽂고 먼저 세팅할 수 있게 준비해놔야죠.
네.
네. 이런 걸 해놔야지. 그래야지 세팅이 다 돼야 장비를 양쪽으로 가지고 가서 현장에서 테스트를 하고 테스트할 기반을 먼저 만들어드려야지. LRT도 안 걸려있네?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테스트하려면 LG 두 개만 하면 안 돼요. KT하고 SK 다 같이 꼽아야지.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 좋은 인터넷 되는 선 아무거나 줘보시면 제가 일단 네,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이거요?
저도 잘 모르겠긴 한데.
네네네. 이게 살아있는 선인지 어디서 나온 선인지 이런 것들 확인을 해서 벽에서 나오네요.
네. 네.
네.
아니, 아닐 수도 있고.
네, 아니면 제 PC에 꼽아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 확인해봤더니 유무선망으로 되어 있고 여기 정보통신실 4층 있거든요.
네네네.
거기에서 관리하고 계셔가지고 만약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분한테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연결하고서는 저희가 바로 월요일 날 수업을 하는데 뭔가 문제가 생기진 않아.
여기요? 아, 예, 절대 여기는 시설 건들지 않습니다.
괜찮아.
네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유무선망이네요.
유무선망 여기 인터넷 다 폐쇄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4053이 끝자리만 되는 거예요?
3396에 4053이 있는데요.
3396에 4053이요?
네. 02 3396에 4053.
네. 제가 연락드려봐도 되겠죠?
네, 네.
02-3396-4004.
너무 주차장은 건너편이 있긴 한데 바로 건너편 사무실이라고.
담당자분이요?
계단 불 맞아.
아, 근데 그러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작업하고 있겠습니다. 네.
아니다. 아, 죄송해요. 착각했어요. 이분은 다른 사무실에 계시구나.
아까 뭐 4층이라 그러신 것 같긴 해서요.
네, 네네, 맞아요.
네.
아, 네. 실수했죠.
네네.